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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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도 딱 좋은데.
음.
실은 그냥 젓가락으로 먹어.
먹어.
싼 건가? 아니, 모르겠. 몇 그릇 이게?
시루빼기는 진짜 싼 거 같아, 확실히. 그치?
와, 너무 맛있다.
완전 맛있어. 음. 이거 네가 만든 거야? 네 소.
음.
아, 너무 맛있는데. 면발도 맛있네. 너 된 것처럼 배부르니까 기분이 좋았어. 그냥 먹으니까.
음. 음, 짜.
<laughs> 진짜?
음. 안에 페타 치즈가 녹았네.
떡볶이 조금씩 맨날 먹어.
음.
평일에 다양한 점심 때 가도 되고.
되게 빨갰거든? 갑자기 확 이렇게.
음.
일 급은 물어봤어?
어차피 곧 나오니까.
응, 그런 맛 나긴 한다 진짜.
그러니까 라임 젤리. 왜 이런 맛이 나는 거야?
음, 너무 맛있게 먹자. 안녕. 짜잔, 이거 맛있어요. 이거, 이거 젤라또랑 딸기랑 망고랑 팀탐 먹어볼 거예요. 저 팀탐 처음 먹어봐요. 음, 뭐 개달아. 먹어줍니다. 여기도 이렇게 담가두세요. 짜잔, 제가 다 만들었어요. 마파두부, 차돌숙주볶음.
이게 진짜 그냥 무슨 음식점 온 것 같아 진짜로.
잘했지.
이 비주얼이 또라이야 진짜로. 빛도.
순두부랑 두부 섞어놨.
아.
음, 와, 진짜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어, 맛있다.
진짜로. 나 거기 말한 거야. 그 사천지방 있잖아.
음, 음.
마라, 마, 약간 마파두부 이런 게 그런 데잖아. 근데 춥대 근데 진짜로.
괜찮지? 나 잘 만들었지?
아! 포상으로 선풍기 바람 너한테 많이 가져줘.
음, 음,
근데 외국 가서 이렇게 나와도 진짜 맛있었다, 맛있었다 하지 할 것 같지 않아 우리가?
음, 음.
아, 아니 진짜 에바야. 음. 난 손으로 하는 건 다 잘하는 것 같아.
고마워. 음, 음. 밥 많이 먹어. 밥 많이 했잖아. 오징어도 넣었어. 음!
이 수저가 그래도 진짜 딱이다 마파두부랑. 산 거에 비해서는.
맞아. 음!
이 마라 맛은 소스에서 나는 건가? 그 우리가 산 소스에서?
음, 음.
이게 너무 잘 어울린다 마라.
응.
아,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먹으니까 좋다. 그냥 한국 마파두부랑 또 좀 달라.
음, 음, 음.
아, 진짜 중국 가서 먹는 것 같아.
그러니까.
차이나타운 중국집 만족 안 되는? 아, 너무 좋은 완벽한 집.
음.
진짜 맛집인데 맛집 이렇게 장사하면 진짜.
고마워.
내가 고맙지. 아, 너무 행복한데.
음.
이 집에서 먹은 뭔가 중에서 제일 맛있어 지금까지.
응?
지금 반, 반년 동안.
이렇게 고기를 되게 많이 넣었어요. 응, 오빠 다 먹어 이제. 응, 충분해.
안양대 앞에 차려. 그때 그 마트 가길 잘했네. 너가 가자 했잖아 그 마트.
응.
아, 역시.
완전 잘 먹었습니다. 오. 음. 음.
마음에 들어?
진짜 느끼하다. 음. 음. 맛있다.
나 이런 거 보니까 발리 생각나.
응, 나도. 음. 고마워. 음. 고마워.
우리 집 다 너무 좋아.
어.
오, 망고도 있다. 심지어 달걀
음, 맛있다.
Thank you. 어디? 짜잔. 음! 와, 맛 진짜 진해.
한 거부터 맞추면 되는
짜잔.
원래 이 브로콜리만 따로 해서 요리야.
이거 진짜 잘한다.
응, 식었어 다.
아하.
음, 무슨 맛이지? 음.
네가 좋아하게 생긴 거구나.
음. 음, 생선도 맛있다.
이거 간이 진짜 내가 너무 좋아하는 간이다.
음. 음.
맛있어, 먹는 거.
양파도 달달하니까 맛있다.
응. 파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
음. 이 두충면 눌러붙어 맛있어.
이제 너가 만든 음식들로만 구성된 예쁜 누나 요리한다 그러면 인기 많을 것 같아. 먹고도 한 번 더 먹을 기세, 그치?
음. 먹어봐요. 어. 음. 밑에 눌러서 맛있다.
응. 김치, 해물, 삼겹.
음.
무슨 전이 제일 좋아?
김치전.
응, 그냥.
음.
나도 그건 것 같아.
오코노미야키도 좋아.
응, 나 김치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
짜잔.
음.
짜잔. 제육볶음 했어요. 김치랑 조금 탄 계란말이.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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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다. 계란말이 잘했지?
맛있는데? 응, 완전. 고기도.
계란 두 개밖에 안 없어가지고 말이하기 어려웠지만.
응.
음.
음, 맛있어. 이런 건 밥도둑이.
그치?
응, 근데 디엔에이 각인돼 있는 것 같아.
음. 음. 세상에, 그치?
응. All natural soft drink라는데.
음.
내추럴보다 진 것 같은데. <laughs> 물 섞어서 그런가.
음.
나도 어제 꽤, 나도 오늘 많이 배고프긴 했어. 어제 나도 한 끼밖에 안 먹었어.
많이 먹어. 음.
할 잘 먹네.
맛있는데?
응.
음, 나는 게 많아보이네.
음.
<clears throat> 뭐 하나 빠지는 적도 있고. 먹다 보니까 적응된 것 같아. 약간 좀 사람들 목소리 듣긴 했어. 근데 막 집 보러 온 느낌은 아니고 그냥 것 같은 느낌. 그냥 주말이잖아.
음. 음.
볶음밥까지.
동남아 볶음밥도 이런 느낌 안 나.
완전 다른 느낌.
짜잔, 후식타임. 이번엔 카페 그란데만 먹어볼게요. 제발 이건 맛있기를. 그리고 이거랑. 짜잔. 음! 이건 개맛있다.
개맛있어.
딸기 빼고 맛있는 걸로. <laughs> 빼레레레 로로로로 셀셀.
이게 팔천 원이었잖아.
음, 빼레레레레레.
네네네. 네네네.
음, 색깔 무슨 맛이려나? 네. 코코넛 나눠 먹자.
먼저 먹어.
짜잔. 간단하게.
기름이 조금 많아서.
그래도.
음.
뜨겁다. 조심.
음. 음, 음. 둘이 개잘 어울려.
잘 어울려?
음. 음.
근데 얘가 막 짜고 마, 맛이 세니까 약간 밥처럼 조금 했어.
음. 잘했어. 너무 잘 어울려. 음.
면 정도는 어때? 조금 평소보다 조금 더 불은 것 같은데.
음, 조금 불었어. 근데 맛있어.
그래서 더 맛있겠지.
음. 음. 음.
음.
혼자 있으면 맛난 게 없어. 거기다 그냥 계란 먹고 싶으면 계란도 넣기도 하고.
음.
혼자 먹으면은 파스타 면이랑 올리브유랑 그 해물 세트만 있으면 되니까 해물 세트랑 파스타 면 사면 한 세 번 먹는 거지.
음.
완전 가성.
음.
오전만 할까? 음, 좀
완전.
뭔가 홍콩이나 대만에서 먹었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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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었어?
응? 조금 남았어.
와우, 오늘은 머핀. 음.
오븐에 조금만 될까? 좀 말아. 냄비? 뭐야, 엄청 큰 쿠키가.
응.
깜짝 놀랐어.
음, 초콜릿 파스타.
맛있어.
음. 음. 새우네. 맛있다. 음, 완전 맛있는데?
나눠 먹으라고 더 준 거 같아, 맞아.
음, 완전 맛있는데?
도넛 두 개 줬잖아. 저게 좀 덜 크기가.
음, 맛있다.
우와, 대박, 윙이네?
응.
음.
뉴타운역 바로 앞이네.
음.
샤모일
완전 크죠. 음.
자주 오는데 뭐 돈은 있어도 그냥 사람의 느낌이 그냥 길거리 노숙자랑 다르지가 않아. 그냥.
고생 많았어.
그냥 우리는
음.
슈퍼바이저나 매니저들은 진짜 열심히 안 하고 막 진짜 막 그냥 수다만 떨고 약간 그런 게 그냥 뭐 그러니 하긴 하는데 사실 그냥 좀 유쾌하진 않지 확실히.
음. 그래도 돈을 더 벌잖아.
응?
돈은 더 벌잖아.
뭐가?
걔네들이.
그지?
일주일에 한 번씩 꼭 먹네, 이거.
맛있다.
음.
음. 확실히 가, 간 게 더 맛있었다. 그지?
음, 훨씬.
뭔가 약간 좀 쪼그라들었는데 딱 치즈가.
음. 음, 음. 음, 소스는 여전히 맛있네.
음, 이게 샀네.
음, 맞아.
난 하나씩 더. 근데 사람이 그 정도로 안.
음, 음.
그냥 뭐 헛소리 아니야.
치킨? 이랑 고기.
음.
약간 버섯 매운탕 같기도 했어. 좀.
음.
아빠랑 샀으니까 옛날에 약간 고, 중고딩 때.
음.
그냥 막 그 조그마한 가마솥, 밥솥 같은 거 있잖아. 약간 그, 그 작년에도 갔었거든, 막 할아버지랑 같이 가이드 같은 거 했었는데. 아니, 좋은데 그냥 순대나 이런 것들이 약간 그립긴. 음, 훨씬 부드러워진다, 그치?
응, 그치?
응, 왜일까? 따뜻해졌어.
음.
맛있어?
슈퍼가 이 점 오. 오, 되게 싸다. 맛있어요.
맘.
엄청 많은 바늘로 계속 찌르고 있는 그런 느낌. 단 한 번도 이렇게.
와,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만들어줬어요. 맛있겠다. 음, 아니, 괜찮아. 짜잔, 대박이죠. 오, 오, 대박. 음. 김치볶음밥은 우리가 시킨 거고요. 치킨은 서비스로 줬어요. 와. 고마워요. 화이트 와인도 받았어요. Thank you. 진짜 너무 고맙다. 와, 이 물고기 봐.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 완전 고급, 완전 고급 요리 같다.
그래서 이렇게 시켰어.
와, 거기 봐. 미쳤어. 이것도 서비스예요. 하나에 팔 불?
그럴걸? 어, 팔 불.
와, 하나, 두 개에 십육 불?
응.
와.
이게 이제 한 만 사천.